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다육농장입니다. 자, 오늘 십일월 십삼일 자, 수요일 영상이고요. 자, 오늘도 어, 간단하게 아, 단품 위주로 보여드립니다. 수량 아, 많은 아이들도 있고요. 단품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주문 주시면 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아, 빅레드 철화 처음으로 보여드립니다. 자, 빅레드 철화 첫 번째 보여드리는 아이, 자, 이렇게 멋진 아이 보여드리고요. 자, 아주 굉장히 건강한 상태로 철화 엮임이 아주 너무 멋지게 생긴 자, 빅레드 어, 철화. 이 아이들은 만 육천 원씩에 아, 드리고요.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크기는요. 자, 십구 센티미터 정도 어, 되는 아, 스-, 어, 크기입니다. 자, 이렇게 크기 좋고요. 멋진 아이들 만 육천 원씩에 아, 드립니다. 빅레드 철화고요. 자, 요거는 어, 트럼소입니다. 트럼소, 어, 요 보여드렸던 중에 제일 큰 대품이었고요. 자, 요거는요. 자, 이만 원 드립니다. 이만 원. 자, 크기 보시면 요거는, 요거는요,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거든요. 크기 아주 대품이에요. 자, 이거 수량이 지금 하나가 있고요. 자, 하나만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농장에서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수량이 하나밖에 없고요. 자, 이만 원 요 아이 드립니다. 이만 원. 자, 트럼소, 어, 보여드렸고요. 자, 이건 백봉, 아, 묵둥이입니다. 자, 백봉 오래된 묵둥이고요. 자, 이렇게 목대가 생겨서, 어, 가지가 이렇게 나온 아이고요. 자, 이거는 얼굴은, 어, 사두지만 아주 잘 굳혀진 아이입니다. 자, 이거 삼만 원에 또 한 분께 드릴 거예요. 삼만 원. 자, 폭은, 어, 거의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어, 백봉, 어, 자연군생입니다. 자, 백봉입니다. 자, 요 백봉은, 어, 삼만 원에 요 한 분께, 어, 드리고요. 자, 이거 앙, 앙블리 군생이었죠. 자, 앙블리도 아주 빨갛게 아불이 드는 아이입니다. 자, 이거 얼굴이, 이거는, 어, 크기도 좋고요. 얼굴이 좀 많습니다. 지난번에 만 육천 원짜리보다는 훨씬 큰 사이즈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얼굴 보세요. 아주 배치가 예쁘게, 어, 생겼습니다. 자, 이거는요. 자, 이만 원에 이거 한 분께 드립니다. 이만 원 드립니다. 자, 이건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이만 원 드리는 자, 앙블리 군생이고요. 자, 요거는 하트송이고요. 자, 하트송. 하트송은 잎장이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어, 생긴 아이입니다. 잘 굳혀지면서 속에 은은하게 핑크빛으로 물이 예쁘게 드는 자, 하트송. 자, 크기 좋습니다. 자, 요 정도 크기면, 어, 굉장히 큰 크기예요. 자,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지만요. 자, 하트송은 만 원씩에, 어, 드리도록 할게요. 자, 하트송, 아, 만 원 드리고요.
자, 이거 돌기 어, 니스고요. 자, 돌기 니스도 자, 얼굴 많은 군생들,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여드립니다. 자, 이거는요, 빨갛게 아주 전체적으로 이렇게 요, 요색으로 물이 아, 들어갑니다. 자, 돌기니스는 자, 만 육천 원 아, 드리는, 자, 이것도 이제 굳혀져 가면서 목대도 이렇게 예쁘게 생기고, 자, 멋지게 크고 있습니다. 자, 돌기니스는 만 육천 원 드리는 군생이고요. 자, 돌기니스 아, 크기는 어, 십팔 센티미터에서 십구 센티미터 아, 폭 나오겠네요. 십구 센티미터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돌기니스는 아, 만 육천 원에 아, 드립니다. 자, 요거는 카시오 적금이고요. 카시오 적금도 수량은 넉넉하게 아, 있습니다. 자, 요 아이들 크기 좋고요. 만원씩 해드리는 카시오 적금입니다. 자, 이거 십사 센티미터 이상 아, 되고요. 자, 멋진 카시오 적금은 아, 만원씩 해드립니다. 자, 카시오 적금 만원씩 드리고요. 자, 이거 홍등 이 두짜리 오늘 세일가 드립니다. 자, 이거는요, 크기 좋고요. 품종 자체가 어, 지금 다른 어, 홍등하고 조금 다릅니다. 이렇게 크면 어, 작은 아이도 자, 입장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말리면서 크는 어, 그런 홍등이에요. 자, 홍등도 여러 가지 품종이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이거는 만 팔천 원에 이거 한 분께 드릴 거예요. 지금 이거 이 두짜리는 제가 한 분께 드립니다. 만 팔천 원입니다. 크기 이십 센티미터 정도 충분히 되고요. 자, 홍등은 만 팔천 원에 요 아이 드립니다. 자, 이거는 프릴 아이스에이 지금이고요. 자, 프릴 아이스에이 지금 수량은 지금 요 이 두짜리든 넉넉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세일가 아, 드립니다. 주문 주실 때, 아, 세일할 때 주문 주시면 아, 전체적으로 다 똑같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요, 만 육천 원 드리고요. 만 육천 원. 크기는요, 정말 큽니다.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크기 좋은 크기입니다. 좋은 크기입니다. 자, 목대도 이렇게 생겨 있고요. 자, 이거는 프릴 아이스에 지금은 자, 만 육천 원씩에 자, 드릴 거고요. 자, 이건 키싱이었죠. 자, 키싱도 오천 원씩 해드립니다. 자, 키싱은 오천 원 드리는 아이인데, 자, 이건 밖에서 노숙을 했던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있고요. 아, 아래 입장은 약간 상처들이 있지만 요거는 이제 다시 나오는 입장들은 깨끗하게 나오기 때문에 어, 키우시면서 하엽 제거하면서 키우시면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색깔이 너무 이쁘니까 이 아이들도요. 자, 오천 원씩에 자, 키싱 드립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자, 목대도 이렇게 어, 밑에 생긴 아이들이고요. 묵둥이들입니다. 자, 오천 원씩 드리고요. 자, 요거 한번 보시겠습니까? 자, 요것도 단품이에요. 자, 요거는 이제, 아, 올리면 아마 여러분들, 어, 서로들 달라고 하실지 모르겠어요. 정말 너무 이뻐 가지고요. 자, 요거는, 어, 줄리아나입니다. 줄리아나 철화가 이렇게, 어, 엮여 있고요. 한 얼굴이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있는, 자, 줄리아나 큰 아이, 자, 보여드립니다. 자, 이거 만 이천 원에 이거 한 분께 드릴 거예요. 만 이천 원. 너무 예쁘죠?
자, 이거는 점점 요 색으로 다 빨갛게 물이 들을 거예요. 자, 그러면 정말 멋있겠죠. 자, 이거는 아, 줄리아나는 만 이천 원 요거 한 분께 드리고요. 자, 크기도 이십 센티미터 충분히 됩니다. 자, 요 정도 되고요. 자, 줄리아나, 자, 이거는 만 이천 원에 한 분께 드리고요. 자, 이것도 또 한 분께 드립니다. 자, 홍매화입니다. 자, 홍매화 아주 큼지막해 가지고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요 만 이천 원에 드리는 아이고요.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자, 요 오늘 지금 요 순간에 요 아이들은요, 어, 단품입니다. 자, 수량이 하나밖에 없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요거 홍매화도 만 이천 원에 요 아이도 드릴 거고요. 자, 이번에는 자, 라피네 루즈입니다. 자, 라피네 루즈도 이제 크기별로 가격 차이가 나거든요. 자, 요거는요, 어, 그 중에 소개시켜 드렸던 중에, 아, 큰 사이즈입니다. 큰 사이즈 빨갛게 물이 드는, 드는 아이고요. 제가 우측에 또 사진 물 드는 아이들, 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어, 물 드는 거는 사진을 올려 드리겠습니다. 예쁘게 물 드는 아이입니다. 자, 라피네 루즈 군생, 자, 이만 원 드리고요. 자, 이것도 화분이 꽉 차 있기 때문에 지금 화분이 좀 작아서 꽉 차 있습니다. 자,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라피네 루즈는 자, 이만 원, 어, 드립니다. 자, 요거는, 아, 로사로아, 아, 철화고요. 자, 로사로아 철화 잘 엮였습니다. 철화가. 자, 로사로아 시중에 나와 있는 아이들 보면 철화라고, 어, 철화가 잘 안 엮인 아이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같은 철화로, 어, 지금 그게 유통이 되기 때문에, 자, 요런 철화 한번 갖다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잘 엮였어요. 자, 이만 사천 원씩에 자, 로사로아 철화 드립니다. 자, 이만 사천 원에 드리고요. 밑에 보시면 자, 이렇게 목대 양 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로사로아 철화는 이만 사천 원씩에, 어, 같이 이렇게 드립니다. 자, 얼굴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요. 정말 똑같아요, 얼굴이. 자, 이렇게. 자, 로사로아 철화는 이만 사천 원에 드립니다. 자, 요거, 어, 실버 스테르, 자, 군생이고요. 자, 오랫동안 키웠던 아이입니다. 자, 만 이천 원, 어, 요 아이도 드릴 거예요. 자, 실버 스테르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자, 이거, 이것도 저희가 지금 수량이 지금 없어요. 오랫동안, 어, 한쪽에서 컸던 아이 지금 이런 아이 보여드립니다. 실버 스테르는 만 이천 원에 드리고요. 자, 이거는 집시금이었죠. 자, 집시금은 지금 수량 하나가 있습니다. 이 아이도요. 자, 만 육천 원 드리는 집시, 아, 군생입니다. 자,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아, 집시금. 자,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고요. 집시금은, 아, 만 육천 원에, 아, 드립니다. 자, 크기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집시금입니다.
자, 이거는 아, 루빌리아고요. 자, 루빌리아 요 아이들 아주 너무 예쁘게 큰 아, 루빌리아입니다. 자, 요거는 루빌리아는요, 아, 빨갛게 아, 전체적으로 피멍이 이렇게 드는 아이거든요. 정말. 자, 이렇게 팔천 원씩에 아, 루빌리아 드립니다. 팔천 원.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루빌리아는. 자, 예쁜 모습을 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 피멍이 피멍으로 이렇게 드는 아, 그런 아이입니다. 자, 루빌리아는 팔천 원씩에 아, 드리고요. 자, 이거 물방울베리입니다. 자, 물방울베리. 자, 잎장에 이제 물방울 모양으로 돌기가 생기는 아, 그런 품종이고요. 물방울베리는 아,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만 육천 원씩에 드립니다. 만 육천 원. 자, 이 아이들 만 육천 원에 물방울베리 드리고요. 자, 이거는 옥연이었죠. 자, 옥연 풍성하고요. 목대들 이렇게 생긴 아이들입니다. 자, 옥연은 만 원씩에 이 아이들 드렸습니다. 자, 옥연은 수량이 넉넉하게 있고요. 자, 이 아이들도 만 원씩에 드립니다. 크기 좋은 아이들이거든요. 자, 목대가 이렇게 생겼고요. 제가 간혹 털다가 이제 분리된다든가 좀 약한 아이들이 있으면 어, 좋은 아이 또 챙겨 드리니까 이런 아이들 그냥 믿고 주문 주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옥연입니다. 만 원 드리고요. 자, 이거는 방울복랑금이죠. 자, 방울복랑금. 자, 이렇게 생겼고요. 지금 요새 이제 성장기에다가 이제 여름잠 자고서 성장기에 들어가 가지고 물을 한번 먹어 가지고 색감은 좀 빠졌지만 아, 물이 예쁘게 들어갈 거예요. 자, 이렇게 자, 팔천 원씩 해드리는 방울복랑금이고요. 방울복랑금. 자, 팔천 원씩에 드립니다. 자, 그리고 비운새 아, 무지개 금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립니다. 자, 일단은 삼 두 이상으로 드릴 거고요. 팔천 원씩에 드립니다. 팔천 원씩. 자, 이렇게 멋지게 생긴 아, 비운새 무지개 금입니다. 자, 이렇게 사진 보여드린 아이 달라고 하면 어, 사진거 드리고요. 자, 얼굴만은 사 두짜리도 여러 개 있으니까 제가 좋은 거 어, 챙겨 드리도록 할게요. 자, 한두에 보통 뭐 팔천 원씩 했었으니까 예전에 그런데 가격이 좀 내려서 자, 이렇게 군생들도 팔천 원씩 드립니다. 자, 팔천 원 드리는 자, 비운새 무지개 금이고요. 자, 요거는 아, 굴리스턴이었죠. 자, 굴리스턴도 예쁘게 물이 듭니다. 정말 빨갛게 아, 물이 드는 아, 굴리스턴이고요. 자, 요거 보세요. 자, 만 원씩 해드립니다. 만 원. 자, 속의 잎장은 촘촘하게 이렇게 예쁘게 나면서 자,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굴리스턴 만 원씩에 아, 드립니다. 굴리스턴 만 원. 자, 이거는 실크 어, 로드금이죠. 자, 실크 로드금. 자, 큰 아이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풍성하고요. 자, 이렇게 쌩얼도 앞에 달려있고 철화도 멋지게 엮여 있는 자, 실크 로드금. 자, 만 오천 원에 이 아이 드립니다. 만 오천 원. 자, 풍성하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거는 자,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 실크 어, 로드 금입니다. 자, 만 오천 원 드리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아, 그 유럽 제라늄입니다. 지금 유럽 제라늄이 작년에 보여드렸던 아이 중에 하나가 지금 이렇게 나가지고 어, 꽃이 예쁘게 좀 피고 있습니다. 크기도 되게 커졌어요. 풍성하게. 자, 전에 요만한 크기였어요. 한 가지 정도. 자, 만원씩에 드렸던 아이거든요. 썸머 트위스트 아, 레드입니다. 자, 수량은 하나 있고요. 자, 만원 요 아이 드립니다. 만원. 지금부터 이제 꽃이 계속 피기 때문에 이 아이들도요. 자, 멋진 모습 계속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꽃은 정말 이렇게 빨갛게 자, 예쁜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꽃이 너무 예쁘네요, 이거. 자, 썸머 트위스트 레드 만원에 드립니다. 만원. 자, 만원 드리는 썸머 트위스트 레드고요. 자, 이거는 핑크 페퍼였죠. 자, 핑크 페퍼. 자, 핑크 페퍼 얼굴 많은 아이 또 이렇게 두 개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요. 자, 보통은 이만 사천 원 이상을, 어, 어, 이상의 판매를 해야 되는 어, 그런 아이들이고요. 자, 오늘 역시 또 이만 원씩에 또 드립니다. 자, 이만 원씩에 드리는 핑크 페퍼. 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밑에 보시면 이런 목대, 아, 목대로 크고요. 자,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아, 핑크 페퍼. 자, 이만 원씩에 아, 핑크 페퍼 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자, 블루아이고요. 자, 블루아이 군생들, 자, 얼굴 많은 아이들 챙겨서 팔천 원씩에 또 드립니다. 자, 요런 아이들 블루아이 군생입니다. 팔천 원씩에 드릴게요. 자, 크기, 자, 요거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자, 블루아이 군생은 자, 팔천 원씩에 아, 드리고요. 자, 요거는 원종 프리티 금입니다. 자, 원종 프리티 금, 금도 예쁘게 들었고요. 잘 굳혀져 가고 있습니다. 자, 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원종 프리티 금은 만 육천 원씩에 아, 드립니다. 만 육천 원 드릴게요. 자, 원종 프리티 금이고요. 크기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자, 원종 프리티 금 보여드렸고요. 자, 이거 썬덴저 금이고요. 자, 썬덴저. 저 썬덴저도 자, 예쁜 모습에 아, 물, 저, 기둥까지 이렇게 생긴 아, 썬덴저 금이에요. 자, 이거는 육천 원씩에 자, 드립니다. 육천 원씩에 썬덴저 금 드리고요. 자, 너무 멋지게 아, 금이 들어 있습니다. 썬덴저 금은 자, 육천 원씩에 아, 드리도록 할게요. 육천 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자, 에오니움 저 백옥금 보여드립니다. 자, 백옥금. 자, 요거 목대 생긴 큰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요. 자, 백옥으로, 어, 백옥금으로 되어 있는 아이고요. 자, 요거는요, 사만 원 드릴 겁니다. 백옥금 사만 원. 자, 풍성하게 자, 예쁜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속에 보시면 자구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자, 백옥금은 사만 원 드립니다. 사만 원.
자, 풍성해 가지고 멋지게 크는 아이고요. 자, 이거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겠네요. 자, 백옥금은 사만 원 드리고요. 자, 이거 어, 니카금입니다. 자, 니카금도 자, 예쁘게 금이 어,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요. 더 점점 더 물이 진하게 아, 들어갈 거고요. 자, 이렇게 멋지게 얼굴이 많아요. 자, 이렇게 자연군생으로 어, 이렇게 커팅 부분이 없이 자연군생으로 이렇게 큰 아이고요. 자, 이거는요 이만 사천 원에 드립니다. 니카금. 자, 크기는 지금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얼굴이 많아서요 금방 풍성하게 클 거예요. 자, 십오 센티미터 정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크기고요. 자, 니카금은 자, 이만 사천 원 어, 드립니다. 자, 이거 핑크 아, 플로라 군생이고요. 자, 핑크 플로라 얼굴 많은 아이입니다. 자, 이거요 어, 삼만 원짜리였어요. 삼만 원짜리. 자, 이만 원씩에 드립니다. 이만 원. 자, 이렇게 풍성하게 얼굴도 많은 아이들, 자, 이만 원씩에 핑크 플로라 드릴게요. 자, 좋습니다. 자, 정말. 자, 핑크 플로라는 자, 이만 원 드리는 아이고요. 자, 크기 아, 십오 센티미터 충분히 되겠네요. 자, 핑크 플로라입니다. 자, 이 아이들은 자, 사랑미인입니다. 자, 사랑미인. 자, 이두짜리도 있고요. 자구가 이렇게 살짝살짝 나와서 달린 아이도 있습니다. 자, 팔천 원씩에 사랑미인 드립니다. 사랑미인은 자, 팔천 원씩에 드리고요. 자, 크기 자, 십육 센티미터 정도 이상 어, 되겠습니다. 자, 사랑, 사랑미인은 자, 팔천 원씩에 드릴게요. 자, 팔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자, 그랑데입니다. 자, 그랑데. 자, 그랑데 군생이고요. 자, 멋지게 달궈지고 있습니다. 자, 얼굴 아주 다부지게 잘생겼고요. 자, 이렇게 자, 이만 사천 원 드리는 자, 그랑데 군생입니다. 자, 그랑데는 자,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자, 이만 사천 원에 드리는 그랑데 군생입니다. 자, 이번에는 자, 레드 어, 딤플 보여드리고요. 자, 레드 딤플. 자, 크기 좋고요. 풍성한 아이 보여드립니다. 자, 요거 자, 아주 멋지게 생겼습니다. 자, 레드 딤플. 자, 사만 원 드리는 아이입니다. 사만 원. 자, 풍성하고요. 자, 크기도 어, 좋습니다. 자, 크기는 어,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에다가 자, 높이도 꽤 높습니다. 이 정도 되고요. 자, 레드 딤플 사만 원 드립니다. 사만 원. 자, 이번에는 자, 로스코프 어, 금 보여드리고요. 자, 로스코프 금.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로스코프 금은 이제 이렇게 어, 요거 잎장이 이제 안쪽으로 나중에 달궈지면서 짤막하게 생기면서 말립니다. 그렇게 로스코프가 생기는 아이고요. 자, 요 금입니다. 자, 요 아이는요, 자, 오만 원 드릴 거예요. 로스코프 금. 자, 오만 원 드리고요. 자, 요거는 시중에 많이 없을 거예요. 요 아이도요. 자, 요거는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로스코프 금은 자, 오만 원 드립니다. 자, 오만 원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 드린 아이는 자, 아르바입니다. 자, 아르바. 자, 이것도 아르바 군생으로 예쁘게 크고 있는 아, 아르바 군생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입장이 동글동글 하고요. 이것도 어, 지금 잘 크고 있네요. 자, 이만 사천 원에 드리는 자, 아르바 군생입니다. 자, 아르바도 어, 많이 아, 보지, 아, 제가 보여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이 아이도요. 아르, 아르바. 자, 이거는 어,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자, 이만 사천 원에 어, 아르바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거 호피 에보니 금이죠. 자, 호피 에보니 금도 이제 두 개 지금 현재 보여드릴 수 있는 아이 두 개가 있네요. 자, 이거 자, 이만 사천 원에 드리는 자, 호피 에보니 군생입니다. 자, 이거는요. 자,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에다가 이렇게 자구들도 속에 많이 달고 있습니다. 자, 호피 에보니 금, 자, 요 아이, 요 아이. 자, 이만 사천 원씩에 아, 드리고요. 자, 호피 에보니 금 예쁜 아이, 자, 요 아이 보여드렸고요. 자, 이거는 아, 해돋이 아, 철화죠. 제가 해돋이 철화 큰 거는 지금 수량이 자, 이거 하나 지금 보여드릴 수가 있네요. 지금 요 아이는요. 자, 삼만 원 드릴 거고요. 삼만 원. 자, 십육 센티미터 정도 어, 됩니다. 자, 해돋이 철화. 자, 이거는 어, 삼만 원 드릴게요. 삼만 원입니다. 자, 철화가 잘 엮인 아이들 조금 어, 작은 아이들 저 삼만 원짜리도 있긴 한데, 자, 오늘 요거 큰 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해돋이 철화 삼만 원 드리고요. 자, 블랙 주얼리입니다. 자, 블랙 주얼리는 자, 팔천 원씩에 드리는 자, 사이즈가 굉장히 아, 좋아요. 자, 십삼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자, 블랙 주얼리 팔천 원씩에 아, 드립니다. 팔천 원. 자, 블랙 주얼리는 자, 팔천 원 드리고요. 자, 요 아이, 요 아이 팔천 원 드리고요. 자, 차밍 아, 블루 철화입니다. 차밍 블루 철화는 이제 마지막이에요. 저희, 저희가. 자, 이거 이만 원 드리고요. 자, 차밍 블루도, 자, 얼굴도 생얼도 이렇게 많고 해서 아, 멋진 아이거든요. 자, 차밍 블루 철화. 자, 이만 원 요 아이 드립니다. 자, 이것도 입장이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물이 잘 들어가면서 예뻐져서 아, 멋진 아이입니다. 차밍 블루는 자, 이만 원 드리고요. 자, 크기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차밍 블루입니다. 자, 이거 나나 후크미니고요. 자, 나나 후크미니 이것도 이제 속에 보시면 목대들이 어, 이렇게 생겨 있더라고요. 자, 만 원씩에 이 아이는 드립니다. 만 원. 자, 이거 나나 후크미니는 두 개 지금 만 원씩에 이 아이들 제가 보여드리고요. 자, 크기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이 아이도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만 원 드리고요. 자, 이거는 수연금이었죠. 자, 수연금도 자, 이렇게 아주 얼굴이 많고요. 금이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요, 만 원 드립니다. 수연금 만 원. 자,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만 원에 드리는 수연금입니다.
자, 이거 써니즈고요. 자, 써니즈도 물이, 자, 이렇게 두 가지 똑같이 어, 써니즈인데 물 드는 모습은 어, 다르게 물이 들어가네요. 자, 이렇게 물이 들어있고요. 색은 또, 또 다른 색으로 물이 들어요. 이렇게. 자, 써니즈입니다. 써니즈는 만 육천 원씩 해드리고요. 자, 써니즈 군생은 만 육천 원씩 해드리는 아이고요. 십팔 센티미터 이상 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겠어요. 자, 써니즈는 아, 만 육천 원에 드리고요. 자, 이거 보라 수연이었죠. 자, 보라 수연. 자, 만 원씩 해드리는 아, 보라 수연입니다. 자, 요즘에 이제 아주 굉장히 건강해졌어요. 저는 전에하고 조금 달라졌습니다. 전에는 이제 물이 좀 고파서 좀 그 상태였었고요. 자, 이렇게 아주 굉장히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자, 보라 수연 만 원 드립니다. 보라 수연. 자, 이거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자, 보라 수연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어, 마지막으로 보여드립니다. 자, 이거는 로망 군생이었죠. 자, 로망 군생. 자, 크기 굉장히 예, 큰 사이즈입니다. 자, 이만 원 어, 드리는 자, 로망 군생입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에다가요, 얼굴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로망 군생은 이만 원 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 어, 여기까지 해서 정리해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어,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